토마, 어, 야, 양파 하나 더 있는데?
토마토 하나 주세요. 토마토, 나, 나 줘, 나 줘, 토마토! 왜 거기다 놔?
아니, 야,
아니, 왜 버려? 토마토 주세요, 토마토.
토마토?
어!
Hey.
야, 여기다 올려. 여기다 줘. 여기다 줘. 아니, 거기, 꼭 거기다 안 줘도 돼.
아니, 아, 그래? 아무 데나 줘도 돼?
아, 어어어. 그리고, 그리고 와!
오케이, 오케이.
와서 써! 아, 못 오네? 아, 못 오네, 못 오네. 접시 줘, 접시. 야, 이거 가져. 잠깐, 잠깐, 잠깐. 토마토, 토마토. 토마, 아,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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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안 된다고.
<laughs> 아, 저, 아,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이거 다시 가져가.
아니, 가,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이거 가져가라고. 음식, 음식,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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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어, 뭐야.
아, 이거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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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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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이거 왜 안 내려놔, 얘?
아니, 입에다 놔줘야 돼, 입에다가.
아, 입에다가.
어. 다음 뭐야, 다음. 접시, 접시!
까다롭네?
접시, 접시.
어,
이거 접시에 담아. 접시, 접시 일로 갖고 와. 여기, 여기!
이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어.
아니, 뭐해! 아니! 자, 가져가.
아, 내가 담으라고?
아우, 너가 담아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너 누가 담아? 접시, 접시!
아, 저, 접시, 접시.
이거 가져가. 그대로 가져가. 아니야, 양배추, 야, 아, 양배추 줘, 양배추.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
어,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 빨리! 아니, 뭐해!
아, 잠깐. <laughs> 아니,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접시 말고 양배추, 양배추. 아니, 양배추 주라고.
어,
양배, 아니. <laughs> 하나 더 줘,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
하나 더 줘. 양배추 하나 계속, 계속, 계속 줘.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저거 위에 주문서라고.
위에 저게 있구나.
<laughs> 어, 빨리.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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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뭐해! 쉬지 마, 쉬지 마.
아, 나, 저, 아니, 나 방금 처음 했어, 이거.
이거 서빙해. 이거 서빙해.
오케이. 서빙, 서빙.
접시, 접시, 어, 왜 안 주냐? 접시, 접시, 이거 담아.
접시 제가 뱉어야 돼.
담아, 담아. 기다려봐. 이거 양배추 줄게. 어, 그래, 거기 올려놓고. 이렇게 자. 가져가, 가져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접시, 접시.
어.
이거 담아, 이거 담아. 이거 담아서 내줘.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어제 이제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분배를 잘하란 말이야. 자, 가자, 이제.
얘 근데 왜, 얘, <laughs> 뭐, 뭘 타고 있냐?
어? 버스 타고 가야 돼. 그니까. 가자. 야, 스프다. 분배를 잘해. 자.
아, 뭐야.
야, 여기 가운데를 잘 이용해. 야, 일- 너 저기 가. 너 저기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양파 썰어. 양파 썰어.
오케이. 아, 이거를 가지고 여기다가 놓고, 어, 어, 뭐야.
어, 양파 썰어. 어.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왜 안 돼? 안 되는데? 야, 야, 야.
아니, 안 썰려.
야, 그럼 양파 가져와. 내가 썰게.
<laughs> 아니, 안 썰려.
양파 가져와. 아니, 그건 냄비잖아.
어, 오케이.
야, 야, 저기, 여기, 저기다 양파 넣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아니, 아니! 불에다 올려. 이거 썰은 양파를 넣어, 거기다가.
아, 오케이.
어. 아니, 썰은 양파를 냄비에다. 아니, 아직 안 끓었어.
어, 아, 양,
양파 가져와. 야, 아니, 아니, 양파 나 줘. 여기 두 개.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 하나 더 줘.
한 번 더.
야, 저거, 저거, 냄비, 냄비, 냄비. 냄비 빼서 여기 접시에 담아.
냄비 빼 접시에 담아서, 오케이.
접시에 담아.
접시에 담고,
어, 그래, 나, 나갈게, 내가. 내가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거기 냄비에 넣어줘. 여기, 여기 또 있다.
어?
너 근데 왜 그게 안 되냐?
몰라? <laughs> 나도 모르겠는데.
이해할 수가 없네. 계속 썰어. 아, 뭐야, 뭐야!
어?
뭐 캡처, 캡처 안 해.
야, 알 캡처, 알 캡처, 알 캡처 꺼, 알 캡처, 알 캡처 뭐야, 알 캡처.
캡처. 다시.
선생님, 네, 네네.
네, 다시. 진정, 진정.
진정.
야, 야, 아니야, 진정 못해, 바빠. 야, 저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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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laughs> 아니, 아니, 깨,
접시, 접시. 야, 이거 설거지, 설거지 해야 돼, 설거지.
양파 넣고. 아, 설거지도 해야 돼?
어, 바빠, 바빠.
아니, 뭐.
야, 장사하는데 설거지 해야지. 이거, 이거, 이거. 접시 가져. 아니, 여기 있잖아. 여기 내가 놔뒀는데.
아,
아, 설거지 내가 할게. 양파 주라, 양파. 설거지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양파 줘, 양파 줘. 이거 양파 다시 갖다 놓으시고요. 어, 양파 하나, 아니, 아니, 하나 넣어야 돼.
아!
하나를 넣어야 돼. 어, 어. 그래, 다시 올려. 오케이. 아, 이거 왜 가져와, 나.
<laughs> 야, 저거 다 됐다. 이거 내면 되지.
어, 어. 거기 접시 저기 있잖아.
접시, 접시.
그 접시 꼭 안 빼도 될걸?
여기 놔두고. 아, 안 빼도 돼?
어. 막 쌓아놔도 돼.
오케이.
어, 야, 접시 아니! 그거 냄비로 갖고 오지? 내가 담아줄게, 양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됐어. 이제 내가 나가고.
양, 양파 가지고 오고.
어.
양파, 양파, 양파. 이거 다시 올리고.
그치.
아니, 왜 이거 여기 냄비 하나밖에 없어. 주문 저렇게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 너무 초보야. 내가 여기다 놓을게.
아니. <laughs>
지금 너무 개업한 지 얼마 안 됐어.
오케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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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그거 안 돼. 나와, 나 옆으로 옮겨줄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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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laughs> 야, 야, 왜 가져가! 내가 주려고 하는데 가져가면 어떡해!
아니, 아니, <laughs> 불 있는 쪽에 가까이 두려고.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 못 나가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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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우리, 야, 근데 그거 없어.
오케이.
냄비가 없어.
어, 뭐야, 뭐야.
아, 아!
어, 열세 개인데? 잘했는데?
잘했다, 잘했다.
어.
아, 겐씨야. 아니야, 근데 너 왜 컨트롤 안 눌려?
아니, 이거. 아, 몰라?
야, 그럼 계속 나만 썰어야 된단 말이야. 되나 봐봐. 안 썰어져? 안 썰어져?
어, 안 눌러지는데?
야야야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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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음.
아, 나와요, 나와. 아, 접시 뭐야.
아니, 이거 동선 누가 이딴 식으로 만들었어?
이거 뒤에 가면 더 헬이다.
양파, 양파.
양파 옮겨줘.
어.
야, 이제 바꿔, 자리 바꿔.
아이, 나와 좀! 아.
이거 다 됐습니다.
네.
저기요, 토마토를 주셔야죠. 세 개씩, 세 개씩. 토마토, 토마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아, 여기다.
토마토.
양파 두 개. 아니!
응?
주문서를 좀 봐봐.
어, 보고 있어.
근데 왜 그래?
<laughs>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 설거지, 설거지. 아, 너 설거지도 못해?
아니, 이것도 컨트롤이야? 안 되는데, 아예?
아, 이거 왜 이래? 나만 이래. 아, 설거지도 내가 해야 되잖아.
<laughs> 아니.
접시 갖다 주세요, 접시 여기에. 아니, 아니, 그 빈 접시 말, 그 썩은 접시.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어,
아!
접시, 접시 쎄. 아, 접시, 썩은 접시 갖다, 아니, 그거 냄비 말고 접시요, 접시. 토마토도 올려주셔야죠.
잠깐만요. 아, 토마토, 잠깐만요.
세 개, 세 개. 이거 업서빙 해주세요.
아니, 나 Alt, 네. 아니, 나 Alt키도 안 먹는데, 이거?
에? 저 바빠요.
아니, 나 이 키가 안 되는데?
왜 안 되는 거야?
어, 나 모르겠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결해요? 키 설정 불가능이라고요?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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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서빙해주세요.
네.
접시도 가져오시고요.
아, 거의, 어, 거의 주방장인데?
아, 바쁘다, 바빠.
<laughs>
저기다 넣어주세요, 토마토.
아, 네, 알겠어요.
접시, 접시! 양파, 양파!
예, 셰프, 예, 셰프.
아니, 양파, 양파!
예, 셰프. 양파, 아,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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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이거 배달해주시고요. 이거, 이거.
네.
네, 됐어요, 됐어. 네. 양파, 양파, 양파 많이 주세요.
네.
양파 많이 필요해요. 양파 그냥 바닥에 놔, 바닥에 놔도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던질게, 던질게.
접시, 접시. 아! 세 개? 아, 까비. 야, 근데 너 거기 키 어떡하냐? 아니, 어제도 한 번 이랬었거든.
잘 되는데? 키가 안 먹는데. 그냥 그 시프트도 먹거든?
응.
컬, 컨트롤이랑 저기 뭐냐, 알티가 안 먹어.
어제 했었는데? 그냥 해보자.
오케이. <laughs>
나만 바빠 죽지 뭐. 아, 이거 움직이는 건데.
스페이스바는 안 써봤는데?
여기다, 자, 자, 재료를 여기다 주세요. 착착 계속 쭉쭉 올려주세요. 오케이. 그냥 막 다 올려주세요. 세 개씩 올려주세요. 같은 종류로 세 개씩이요.
아, 네.
이거 잠깐만, 자리 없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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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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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안돼 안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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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너 알트도 안 된다고? 버섯 주세요, 버섯. 양파 말고 버섯.
버섯.
여기, 여기, 어.
버섯.
아니!
어디요?
여기 아무데나 놔! 아니! 썰어야 돼. 줘! 야, 거기 쓰레기통이야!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쓰레기통이야? 아, 여기다가?
그래. 아!
어, 뭐야, 똥 저게 똥.
아니, 이거 못하잖아. 너 그게 안 돼서.
어, 뭐야, 이름.
너 나가, 너 나가. 주방에서 당장 나가.
아니, 이거 키가 뭐야, 이거.
버섯 주세요, 버섯! 아니, 버섯.
아이, 아이. 좀 많이 필요하지 않아? 버섯?
주문서를 잘 보, 보시면 아시겠죠? 아, 이거 또 간다, 또 간다.
아, 잠깐만, 아, 내가 절로 가야 돼.
자, 바꿔, 바꿔, 바꿔. 아, 이거 탄다, 탄다. 이거 내주세요.
오케이, 냈어, 냈어.
아, 이거 뭐야.
저기 썰었잖아.
아!
양파. 그 다음 양파.
아, 또 기울어, 또 기울어, 안 돼! 이거, 이거 냄비에 넣어주세요.
네.
이거. 자리 바꿔야 돼요, 근데 어차피 다시.
넣고. 아니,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양파.
이거 놔주세요. 어, 네, 나가주세요, 이거.
아, 뭐야, 뭐야.
양파, 양파. 양파 됐네. 토마토, 토마토 주세요. 저거 왜 안 끓어? 아, 저거, 뭐야, 불에도 안 났네, 아이.
토마토.
네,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어디 갔냐?
아니.
아!
토마토. 이동했어, 이동했어, 저기.
나 어딨어?
잡고, 올리고, 다시 올리고, 토마,
토마토 하나 주세요. 토마토, 나, 나 줘, 나 줘, 토마토!
어, 야, 양파 하나 더 있는데?
왜 거기다 놔?
아니, 야,
아니, 왜 버려? 토마토 주세요, 토마토.
토마토?
오! 다시 기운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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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뭐야.
<laughs> 네.
이거, 이거 내주세요. 아, 구 초 남았어, 제발.
아이, 뭐야.
아!
아, 이거, 이거 키가 돼야 되는데?
처음에 됐잖아.
아니, 그니까 그 컨트롤이랑 Alt만 안 돼, 지금.
잠깐만.
응. 어, 맞아. 컨트롤이랑 Alt만 안 돼.
바꿔볼까, 너랑 나랑? 이렇게? 주문, 너 주문서를 못 본대.
주문서가 안 보여.
주문서를 자, 이제 햄버거야 또 어렵다고. 눈 똑바로 떠야 돼.
근데 이거 썰어줘야 되는데?
뭐야? 야, 너랑 나랑 바뀌었어. 사람이 바뀌었어.
어, 내가 지금 사람 아니야?
맞아, 맞아.
그 양상추 썰고?
야, 나 컨트롤 안 되는데?
어, 썰린다, 썰, 썰린다, 썰린다.
난 안 썰려.
내가, 내가 썰어야 돼.
<laughs>
<laughs> 내가, 내가 썰어야 돼, 내가.
아니, 이렇게 비효율적인 게 어딨냐고. 빵을 꺼내놔, 그러면. 자. 오케이, 오케이. 어, 어차피 이거 고기를 구워야 되니까 고기를 썰어서 나를 줘.
응.
내가 접시 이렇게 다 빼놓고.
오케이.
주문서 잘 보시고요.
네, 잘, 아, 잘 보고 있습니다.
네. 다 썰어 놓으세요. 고기를 먼저 썰어 놓는 게 좋겠네요.
아니, 뭐야.
아니, 이거 알트도 안 되면 어떡하라는 거야. 왜 안 돼?
어, 알트도 안 돼.
진짜.
나, 나 모르겠어.
아, 진짜 미치겠네. 됐다, 됐다, 됐다.
저 고기 뭐야, 저거.
고기 익- 익고 있는 거야. 고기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썰어놓은 거를 여기다가 둘게.
어, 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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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양상추.
빵, 빵, 빵을 계속 빼놔.
썰, 썰고, 썰고.
고기, 고기 먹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무슨 햄버거 먹는데 그릇에 달래? 진짜 그냥 입으로, 입으로 넣어서 먹지.
<laughs>
참네, 진짜. 아, 야, 설거지 너가 해야 된다.
아니, 까먹어.
야, 나 설거지도 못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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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왜 이거 컨트롤 하나밖에 안 돼 있어?
그러게?
오케이, 접시.
오케이, 오케이. 거기다 놔, 거기다 놔. 내가 그냥 가져갈게. 너 이제 다시 고기. 고기만 썰어, 고기만.
고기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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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놔줄게.
그다음에 고기.
고기, 고기, 어. 고기만 계속 썰어. 하나, 둘, 셋.
다른 거 안 썰어도 돼?
다른 거? 다른 거 일단 스- 스탑.
응.
됐어, 이제, 이제 양배추. 거기다 놔줘.
오케이, 양배추.
어.
양배추.
주문서를 보고 해줘. 아니, Alt가, Alt도 못 되는 건 좀, 야, 야, 설거지, 설거지.
오케이, 오케이. 설거지, 설거지. 예, 셰프.
설거지, 설거지.
아, 뭐야, 뭐야. 이거 한 방에.
양배추, 양배추. 하나, 야, 하나씩 해야지. 양배추, 양배추 고기 먹어.
양배추.
나갑니다. 됐다, 고기 빼고.
고기, 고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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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고기. 고기, 고기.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후라이팬 왜 여기 있어?
그다음에 <laughs> 이, 이거, 이건 씻, 씻을 필요 없지, 이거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기, 고기, 고기?
양배추, 양배추.
아, 고기 또, 아, 고기 이거. 어, 십 초 남았는데. <laughs> 아니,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 아, 제발!
아니, 근데.
아니.
오! 그래, 잘했는데?
나 지금 너구리야?
아, 이거. 응?
나 지금 너구리야.
어, 너 너구리야.
<gasps> 너무 넓어. 누가 써는, 너가 써는 거야.
아.
자, 가.
오케이, 오케이.
재영아, 가.
토마토, 토마토. 오케이, 오케이.
내가 놔줄게, 계속 이렇게. 아, 너무 비효율적이야.
아니, 누가 주방 동선을 이렇게 만들었어?
이거 뭐야? 아, 씨. 야, 나, 아, 씨.
토마토, 토마토.
그 다음에 버섯이야? 야, 뭐, 이- 아니야. 거기다 놓고, 야, 대충 아무 데나 놔. 그리고 너 빨리 썰어.
오케이, 오케이.
빼서 썰어라.
썰고 있어, 썰고 있어.
응, 걷다 놔. 어, 그렇지. 우리 잘, 야, 손발 척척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어!
저거, 탄다, 탄다.
어. 나가요, 나가요.
양파, 양파.
어, 양파. 잠깐 좀 비켜줄래? <laughs>
아, 아니, 아, 아니, 선생님.
아, 뭐야, 주문이 왜 저렇게 많이 들어와. 아, 씨.
아니, 아니, 게장 처음 했는데 장사 왜 이렇게 잘 돼?
내 머리.
썰고,
쩔고 너나, 넣어줘.
넣고, 그리고,
어, 됐어. 토마토 먼저, 토마토 먼저. 내가 갈게. 어. 야야, 나와, 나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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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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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다시 놔두고 썰고,
어, 썰고. 거기 대충 놓고 가, 너.
토마토, 토마토.
아니, 너 대충 놓고 가.
오케이, 오케이.
내가 넣, 넣을게. 야, 설거지도 너가 해야 되는데?
잠깐만. 아, 내가 설거지, 설거지 할게, 설거지 할게.
제가 설, 설거지, 설거지. 가, 가, 가. 아! 내가 이렇게 편하게 여기, 여기 놔줄게.
아니, 누가, 아니, 누가 싱크대를 저기다가 놔둬.
아, 내 말이! 뭐, 양파, 양파?
썰고, 썰고.
양파, 양파? 양파 여기 놔줄게.
그 다음 양파지.
여기 놔줄게, 여기 놔줄게.
오케이.
세 개 더, 세 개 더.
어, 끓어. 양파, 양파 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식기세척기 없나? 이거?
<laughs> 야, 설거지도 해야 돼. 아, 나 진짜. 지금 뭐야? 양파, 양파? 어, 양파 여기.
어, 양파. 잠깐만, 설거지 할게, 설거지.
그 다음 뭐냐? 어, 설거지, 설거지. 양송이, 양송이. 아니, 이게 이렇게.
오케이. 어, 뭐야, 뭐야. 왜, 야, 왜 마이너스가 돼, 점수가?
우리 주, 늦게, 늦게 나가서.
아니, 진짜. 좀 기다리세요. 아.
어, 야, 야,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들고.
가, 가, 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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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넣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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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 오케이, 그 다음에 양파. 아!
어, 대충 나, 대충 나, 대충 거기 놔.
겁나 까다로우시네.
대충 놓고 가! 너 썰어야 할 게 많아. 대충, 대충 근처에 놓고 가버려. 어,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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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놔. 어.
설거지, 설거지, 설거지.
너 양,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냄비가 없어. 접시가 없는데?
접시. 잠깐만, 설거지. 설, 하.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야, 그래도 별 두 개.
어, 야, 그래도 별 두 개는 나온다. <laughs> 어, 별, 어, 야, 별 두 개 나오네.
아, 어렵네.
어.
아, 알트만 좀 되게 해주지.
오케이. 아니, 그니까 못 달려서 문제인데, 이거.
내 말이. 왜 이렇게 넓어? 자자, 너 가라. 너, 아니, 너 도마 앞에 서 있어야지. 야, 나 고기.
예, 고기.
고기, 토마토. 여기 그냥 둘게, 이렇게.
음, 토마토.
아, 이거 화구가 많네.
야, 빵, 야, 뭐야, 이거.
고기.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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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미친. 아니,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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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니, 내려와요!
아니, 야, 너 빨리 썰어, 썰어, 뭐해. 썰고 있어야지. 쉬지 마.
썰고,
어차피 다시 내려오겠지. 그래, 그래.
고기 썰고,
그럼 빨리 내가 빵을 빼.
그 다음에
빵.
고기, 양배추, 양배추 썰고,
그치.
양배추 놔두고, 토마토, 고기, 고기,
아! 안 되는데? 아, 그냥 괜찮아, 괜찮아. 바닥에 놔도 돼, 이렇게.
양배추, 아, 바닥. 아, 위상, 위생상이 버려져.
야, 야, 주문이 너무 많아. 큰일 났다. 언제 내려와?
나 저 양만큼 일단 다 썰었거든. 고기 하나만 더 썰면.
야, 설거지, 설거, 아, 그게 없네. 설거지 해라, 너 다 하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설거지 먼저 할게. 설거지, 설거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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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 토마토, 고기. 아, 뭐야, 고기 안 익히고 있었어?
야야, 또, 또, 또 갈, 또 갈라진다, 또 갈라진다.
고기, 양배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저거 안 되는데? 어, 저거 탈 것 같은데? 고기? 빨리 내려와!
양배추, 토마토. 토마토 하나 더.
응.
양배추 세 개. 양배추, 양배추.
설거지, 설거지 해주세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아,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 good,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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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니, 이거 내가 못 던져. <laughs> 어, 뭐야. 어, 내려올 순 있네.
어, 떨어질 수 있다, 떨어질 수 있다. 내려올 수 있다. 고기, 고기, 고기 구워. 고기 구워, 구워, 구워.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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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됐다, 됐다, 됐다. 빵, 빵, 빵.
고기, 고기, 고기.
빵.
바닥에,
빵을 사방에 다 넣어.
바닥에 던지고, 토마토,
고기, 고기. 고기 저기도. 고기 됐어. 고기, 양배, 양상추.
오케이.
접시, 접시, 접시.
고기, 고기.
아, 안 돼! 아!
아니, 이거.
<laughs> 야, 야, 고기 불 좀 올려줘.
이거 던지.
고기 불에 올려줘.
오케이, 오케이. 던지고, 고기에 불을 올리고,
언제 내려와? 제가 이거!
던져, 던져.
어.
오케이.
그 다음 뭐야? 토마토, 토마토. 양상추. 양상추, 토마토. 접시, 접시.
접시, 접시, 접시 가져가면 돼.
옆에, 옆에 놔줘.
오케이, 오케이.
아, 너 설거지하고 있어? 아, 다 나와.
고기, 고기, 고기 다 익었어.
아, 빨리, 빨리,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어, 뭐야, 뭐야, 토마토. 아! 접시가 없네. 아, 그냥 먹으면 안 되나? 씨. 아.
야, 백사십사 점인데?
아, 그래도 이제 그거야?
와.
아.
이백 점이 넘, 넘겨야 돼, 이백 점.
아, 어렵네. 아, 새로운 세계 왔어? 가야, 뭐야? 끝난 거야? 이게 끝이야?
일 다시 오인데? 그럼 뭐 이 다시 뭐가 있다는 거 아니야?
일 다시 육. 집이고, 여기는. 에? 여기다, 여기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움직이는 차다.
아, 미친.
떨어지면 안 된다. 일단 썰어, 일단.
고기부터 일단 썰고, 썰고, 양, 양,
일단 양배추, 어, 양배추 썰고. 내가 여기 갖다 줄게.
이렇게 썰고,
그리고 갔을 때 내가 고기를 가지고 가서 구워.
그 다음에,
그리고 빵을 빼. 빵을 접시에 올려놔.
어, 뭐야. 그 다음에 나 고기를 다시 올려놓고 고기 썰고,
빵을 접시에 올려놔. 빵을 접시에 올려놓고 양배추 줘, 줘. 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아니야. 너 썰어, 또 딴 거 썰어.
고기부터 먼저 썰어야겠다, 이거.
어어어어어어.
오케이.
아, 이거, 이거 아닌데. 됐다, 됐다, 됐다. 그럼 나는 빨리 고기 가져와. 어, 거의 막 던져줘. 어.
양배추 썰고. 아, 이리 와! 아! <laughs> 잠깐만, 떨어졌어.
아, 이런? 너, 너 이제 오 초 뒤에 살아나.
아, 다행이다. 어, 뭐, 수화기 뭐야, 수화기 뭐야.
아, 뭐야!
던지고, 그 다음에 고기, 고기 하나 더.
오케이.
고기, 고기, 고기 썰고, 그 다음에 토마토 썰고,
오케이. 이거 나중에 나가고, 접시 가져와.
그 다음에
고기 익으면 나가고, 빵빵빵빵. 빵을 올려놓고, 이거.
양배추 썰고, 고기, 고기, 고기 던지고, 양배추 던지고, 양...
고기, 고기, 고기! 어, 고기 던지고, 고기, 고기. 줍, 아! 아!
아! 깜짝이야! 왜, 왜, 왜?
아니, 고, 거기, 거기 떨어지는 줄 알았음.
무슨 일이야? 어.
그 빵 또 올려놓고,
고기 썰고,
양, 여기 토마토, 고기, 고기.
양배추 썰고, 아, 고기 또, 또 왔다. 잠깐만, 이거 던질게.
잠깐만.
고기 던지고, 양배추 던지고,
어, 고기 버거 넣고, 여기 나가고, 양배추, 양배추 넣고.
고기 다시 썰고, 하잇! 오케이.
Good!
지금 있, 있는 거 다 했지, 지금. 오케이, 또 고기.
또 들어왔어, 근데.
고기 썰고.
빵 올려놔. 아, 빵?
야, 차가 어째 동선이 더 편하냐?
접시. 그러게.
<laughs>
빵을 올려. 빵.
양, 양배추, 토마토, 고기.
그 다음 뭐야? 아, 잠깐만. 고기 버거 하나.
오케이.
나가, 나가, 고기.
양배추 하나 필요하고, 고기.
아니, 고기 버거 하나 나가고 접시를 깔아.
고기 썰고, 토마토, 토마토 썰고,
그리고 양배추를 넣고 고기 익고 있는 거 맞아? 아! 토마토 떨어지네. 빵을 꺼내서 접시에 넣어놓고 고기 줍고
고기 던지고, 양배추 던지고, 토마토 던지고, 그다음에 고기 썰, 고기, 양배추, 고기 썰고,
그 다음에 놓고 너 가져가고 고기 고기 고기. 지금 또 뭐야? 고기 버거 다음에 빵빵빵빵빵빵. 아, 빵 여기다. 빵에 빵에 고기. 어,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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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오씨. 빵에 토마토, 양배추, 고기.
토마토 하나 더.
고기를 넣고 나가.
네.
그 다음에 접시를 깔아. 그리고 빵을 깐 다음에
오야, 이백 점 넘겼다 이거.
나가. 이거 진짜 잘했다 우리. 안돼!
고기 하나 더.
버거 하나만. 아! 아, 저거 안 나갔네.
아, 나이스.
아, 제발. 아, 와.
어?
야, 진짜 그거 와, 이거 진짜 잘했는데.
야, 이백사십 점. 야, 씨.
아, 아, 깐깐하네 진짜. 야, 어때?
아, 약간 그 사장님 집.
야, 써는 거 어때? 써는 거 좀 맞아?
어?
적성에 맞아?
어, 이게 재밌는데?
써는 게 더 나아?
써는 거?
오케이.
어, 써는 게 더 재밌는데 나.
<gasps> 너무 넓어.
와, 뭐야 이거.
너 큰일 났다. 내가 자, 자. 스프, 스프?
아, 동선 미친. 아, 이거, 이거 달려야겠다.
내가 너 그냥 썰기만 해.
응.
너 그냥 썰기만 해. 아, 이 쥐새끼.
아, 뭐야, 지도 나오네.
야야야야야, 어떡하냐?
어, 야야야, 저 새끼 들고 가, 들고 가. 야야. 아니, 야!
나 컨트롤을 못해서 쥐를 못 잡아.
지도 잡아야 돼 이거?
그런가 봐. 나를 바로 줘. 어.
토마토, 토마토.
어, 토마토 줄게. 기다려봐. 어. 그냥 바로 냄비에 넣어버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되는데. 야, 거기에 넣으면 어떡해.
썰어,
아, 쟤네 뭐 다 가져가.
썰어, 썰어, 썰어.
썰어서 여기다 넣어줘.
여기다. 야, 아야, 씨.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컨트롤이 안 돼.
아.
아, 쥐새끼, 저 쥐자식. 야, 양송이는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양송이 가져올게.
많이 가져와야 돼.
어디?
그래, 가져가라. 가, 양파 다 가져가라, 임마들아. 가, 가져가도 돼. 저거 가져가라. 빨리 나 줘. 아니, 거기다 주면 어떡해. 나 여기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접시 없냐, 설마?
설거지 해야 돼. 설거지하고, 설거지하고. 시.
써, 써, 써. 어, 거기다 놔. 그 다음 토마토.
그 다음에 토마토, 토마토.
아, 진짜 깐깐하네.
아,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아, 이거! 이거! 아, 뭐!
아, G는 뭐냐, G? 아, G가 다 가져갔어, 이거.
다음.
가자, 가자.
뭐야?
<laughs> 어, 뭐야.
나 못 쓰는데?
아, 어.
어떡해? 나 칼질 못하는데 어떡해?
뭐야?
나 칼질 못하는데 어떡해?
어, 뭐야?
아, 야야야! 여기, 여기, 여기. 빼서 여기다 줘!
얘 안 움직이는데? 갑자기?
움직여, 이제?
어, 뭐야, 안 움직여. 야, 나 바뀌었는데?
왜?
너가 그건데?
나 누구야? 나 빨간 머리야?
내가, 내가 그거야. 빨간 머리야.
<laughs> 왜? 근데 나도 빨간 머리로 움직여.
몰라?
너 가만히, 너 움직이지 말아봐. 이거 봐!
어, 뭐야? 얘, 얘 키가 안 먹히고 있어, 지금. 어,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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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됐어?
어.
줘, 줘, 줘. 아, 근데 뭐 내가 못 써는데?
뭐야, 뭐야, 뭐야.
내가 못 썰잖아.
어, 뭐야, 진짜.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이거 못 넘어.
그럼 이거 바꾸자.
사람은 못 넘기나, 이거?
바꾸자, 이거. 돼? 아, 일단 겐씨야 일로 줄게. 여기서 받아봐.
한번 써, 썰어볼게, 내가.
어. 썰려?
하하, 못 썰어.
왜 안 썰려?
못 썰어.
어떡해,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재밌었다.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제... 수고링. 바이바이. 아, 너무 어렵다. <laughs> 아니, 여러분. 아니, 장사하는 건데 빨리빨리 해줘야죠. 뭘 혼만나요. <laughs> 솔직히 근데 저, 저 좀 잘했죠. 약간 그, 보였죠? 그 동선을 짜는 그거가? 뭐야, 접시 위에 빵을 올려놓는 그런 약간 그런 거? 뭐가 비슷해요. 뭐 비슷해요. 아, 너무 열심히 게임했다. 나 진짜 잘했어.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금방 또 돌아올게요. 바이바이.